안녕하세요. 오늘은 신선한 소설 미치오 슈스케의 N 소개합니다. 6개의 이야기가 들어있는데요. 읽는 순서에 따라서 결말과 감상이 전부 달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이야기가 이렇게 뒤집어서 들어가 있는 것도 신기한 점이고요. 이렇게 조합해서 읽는 신선함은 굉장히 흥미롭게 느껴졌습니다. 다만 모든 실마리를 하나의 소설에 넣을 수 없기 때문에 조금 아쉬울 수는 있으나 전체적으로 봤을 때 돈 주고 사서 읽을 가치는 충분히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읽는 순서에 따라서 제목만 봐도 어? 이거 이 사건이구나 하고 유추하는 재미가 있고요. 어? 형이 왜 여기서 나와? 싶은 등장인물들의 관련 고리가 굉장히 재미있어요. 크게 두 가지의 이야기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아일랜드의 더블린을 배경으로 하는 이야기와 일본의 어느 작은 마을을 배경으로 하는 이야기고요. 시간 배경을 보면은 영화 덩케르크 보셨으면 아실 겁니다. 순서가 다른 한 세 개 시점의 이야기가 계속 오면서 결국 마지막에는 같은 시점의 사건을 공통적으로 보여주면서 끝나요. 6편 모두 빛이 꽃 모양으로 빛나는 아름다운 장면을 보는 인물들로 딱 결말이 납니다. 제가 읽은 순서는 요렇게고요. 제가 추천하는 이해하기 쉬운 순서는 바로 요렇게입니다. 하지만 선택은 여러분의 몫이에요. 어떠한 사건과 사람을 나중에 알게 되느냐 하는 것에서 더 두 배로 재미를 느끼실 수도 있거든요. 한편으로서 추리소설의 완성도가 제일 만족스러웠던 건 요 작품이고요. 가장 마음이 훈훈하고 감동스러웠던 것은 요 이야기입니다. 순서를 떨어뜨려서 읽을수록 더 흥미로운 인물이 등장하는 이야기 두 편은 요거고요. 뭘 먼저 읽느냐에 따라서 인물에 대한 평가가 달라질 것 같은 세 편은 요렇게입니다. 6편의 이야기를 스포 없이 조금씩 포인트와 함께 소개할게요. 책에 실린 순서대로 이야기합니다. 이름 없는 독과 꽃. 식물을 좋아하는 고등학교 생물 선생님이 남편이 새로 시작한 일을 돕기 위해서 보트를 타고 섬으로 갑니다. 거기서 같은 학교 학생을 얼핏 본 것 같아요. 남편이 새로 시작한 일은 반려동물을 찾아주는 일이었는데요. 잃어버렸다는 강아지를 찾아줬는데 <laughs> 거기서 갑자기 부부의 세계가 펼쳐집니다. 이 이야기에서 놓치면 안 되는 건 섬에서 발견한 학생이 찾고 있던 식물, 그리고 그 학생이 어두워진 사연, 남편과 남편 동업자의 이름 기억해두기입니다. 떨어지지 않는 마구와 새. 고등학생 형제가 둘 다 야구부원이에요. 형이 좀 더 실력이 좋았는데 얼마 전에 죽었습니다.
동생은 혼자서 바닷가에서 투구 연습을 하고 있었고요. 거기에서 어떤 낚시꾼 노인과 친해지게 돼요. 그리고 죽어버려! 라고 하는 앵무새를 발견하죠. 뭔가 쎄한 기분이 들어서 이 앵무새의 주인을 찾아주게 되는데요. 기묘한 분위기의 부잣집 소녀와 앵무새의 사연이 놀라운 곳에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이 이야기에서 놓치면 안 되는 건요. 주인공과 친해지는 낚시꾼의 정체, 그리고 새의 주인이 찾아가는 장소, 그리고 변화구 이야기를 해주는 선생님을 기억을 해야 됩니다. 웃지 않는 소녀의 죽음. 정년퇴직을 하고 아일랜드에 놀러간 영어 선생님의 이야기인데요. 거기에서 국어를 하는 소녀 한 명에게 자꾸만 마음이 쓰입니다. 어눌한 발음으로 말을 한 번씩 붙여보는데요. 이 소녀의 비밀스러운 사연을 알게 되고 어떤 사건이 팡 하고 일어납니다. 이 이야기에서 놓치면 안 되는 건 소녀가 국어를 하게 된 사연과 주인공과 말투가 닮았다는 사람을 언급을 해요. 그리고 마지막에 나오는 어떤 생물의 이름입니다. 날지 못하는 수벌의 거짓말. 함께 사는 남자친구의 폭력에 시달리는 여성. 이 여성의 직업은 곤충을 연구하는 학자입니다. 어릴 때 곤충을 쫓아가다가 큰 흉터가 남는 상처가 생겼어도 그때부터 곤충을 굉장히 좋아했대요. 남자친구의 폭력에 시달리던 중에 참다 못해서 칼을 집어드는데 이 사건은 이상한 방향으로 흘러갑니다. 여기서 놓치면 안 되는 건요. 갑자기 등장한 어떤 사람의 이름, 그리고 주인공이 어릴 때 상처가 생겼던 그 상황, 마지막으로 주인공의 이름을 기억해 두시면 더 재밌어집니다. 사라지지 않는 유리별. 집에서 임종치료를 받아야 하는 전직 일러스트레이터 환자가 있습니다. 그녀에게는 어리고 귀여운 딸이 있었고요. 그리고 그녀를 돌봐주는 일본인 간호사가 있습니다. 딸에게 자신이 죽을 거라는 걸 알리고 싶지 않은 엄마의 마음도 모르고 엄마의 언니, 그러니까 이 아이에게는 이모가 되죠. 이분이 이 비밀을 쾅 하고 누설을 해버립니다. 동심을 지켜주고 싶은 간호사는 이런 행동까지 하게 돼요. 여기서 주목하셔야 될 건 환자가 그리는 그림이 되는 대상, 그게 무엇인지, 그리고 주인공 간호사가 고향을 떠난 이유는 대체 뭐였는지, 환자가 옛날에 만났던 다른 일본인의 이름도 기억해 두시면 더 재밌어집니다. 잠들지 않는 형사와 개. 조용한 마을에 살인사건이 발생합니다. 어느 부부가 칼에 찔려서 죽었어요. 근데 흉기랑 키우던 강아지가 사라졌습니다. 일단 용의자로 지목이 된 것은 옆집에 사는 히키코모리 남성이었는데요. 어떤 경찰이 자신의 사비를 들여서 이 사라진 강아지를 찾습니다. 이 사건에 이중으로 걸쳐져 있는 진실은 대체 뭘까요?
이 이야기를 읽으면서 놓치면 안 되는 건 용의자의 이름을 꼭 기억을 해두고 있어야 하고요. 의뢰받은 탐정이 일하는 스타일이 어떤지, 마지막으로 언덕길에서 만나는 노인과 학생에도 주목을 해야 합니다. 새드엔딩과 해피엔딩은 정말 고르기 나름입니다. 저는 슬프게도 <laughs> 새드엔딩이 되는 결말을 고르긴 했는데, 그래도 이게 이 이야기를 먼저 읽었더라면 내가 이 인물에 대한 이미지를 어떻게 가져갔을까, 다 읽은 후에도 이런 걸 상상해보는 재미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신박하게 재밌는 구성처럼 읽어서 저는 이 소설 굉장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마치 그 콘솔 게임 디트로이트 비컴 휴먼을 <laughs> 했을 때처럼 결말이 무궁무진해질 수 있다는 게 굉장한 재미였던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어떤 순서로 읽어서 어떤 인물을 어떤 감상을 가지고 보셨는지 굉장히 궁금합니다. 이미 읽으신 분들이라면 여러분들이 읽은 순서와 여러분들이 가장 좋았던 편이 어떤 건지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직 안 읽어보셨다면 제가 추천한 순서를 읽어보시거나 혹은 그 반대로 읽어보시면서 다른 재미를 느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처음 보신 분들은 구독하기 잊지 마시고요. 우리는 자주 만납시다. 안녕!